자, 일어서. 이제 돌려차기 스텝 들어간다.
네.
돌려차기 어떤 거냐면 잘 보세요.
55,000도 무한.
돌려차고 돌아서 빵 차는 발차기란 말이야. 아니 그게 아니야. 스텝을 해야 하는데
방금 찰 뻔했어요.
니 사부님이가 멈췄지. 찰 수 있는 걸 멈춘 거야. 찬 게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봐. 차렷
아니요, 저요.
경례 발차기 준비.
네.
아이 한다. 이빨 돌리고 먼저 가볍게 해보자. 자, 돌려차기를 저번에 했지. 자, 들어서 뭘 돌린다?
허리. 이발. 머리?
자,
허리.
어느를 돌려야 되나? 다리를 돌릴 수 없고.
아니 저번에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스텝 연습이다. 돌려놓고 들었어, 뛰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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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이 발이 돌려차기가 어떻게 돼? 이렇게 돼야 되겠지. 공중에서 이 모양 돼서 어이 이러면 돌려차기 찬 거야. 기본이 돌려차기 제일 쉽게 차는 방법, 돌려차고. 자, 여러분들 돌려차기가 안 되는 사람들은 시켜줄 수가 없다. 자, 줄을 서시오. 돌려차기 된 사람 중에 돌려차기 뽑을 테니까. 자, 밑에 잡아. 교번님 잠시 밑에 한 번만 잡아주시겠어요? 제가 차는 거 보여주게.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아, 돌려차기 이거 가르쳐줬단 말이야. 자, 돌려차기 옆에서 잘 보세요. 포인트는 자, 든 다음에 돌려차기 뭘 돌려준다 했노? 골반을 돌려주는 거야. 뒷골반을 돌려서 이렇게 빵 차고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알겠죠? 이거 합격한 사람만 돌려차기 해줄 거야.
오.
차고 줄을 서시오. 무릎을 들고 뭐 돌린다?
아니야, 내가 들었어.
골반을 이렇게 되는 거야.
이순이야.
하나,
할 거야. 이순이야.
불합격 가고, 둘, 약간 합격 그렇게 가고, 셋, 잡아, 불합격, 잡아, 불합격.
약간 역시 합격. 오? 불합격.
야, 제일 합격. 합격은 아닌데.
합격은 아닌데. 합격은 아닌데
아주 좋았어. 우리 이거 연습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어요.
뭐 가지고?
저거 가지고.
의자 가지고 했잖아. 의자 가지고 지난주에.
맞아요.
해봐. 다음 해봐. 시작. 나름 좋을 뻔했다. 자,
좋을 뻔했어요.
여러분들 의자 위에 두고 해볼게. 지난주에 했던 거 복습 겸 해서 이쪽으로 줄을 서봐. 개인별로 오늘 잘 수만 있으면. 저번에 어째졌노 이게?
기억 안 납니까? 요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넘기고 요 써봐. 요 서봐, 서봐.
아, 이거.
뒤에 두고 요쪽 보고 쓰잖아. 넘기고
아. 비켜주세요.
넘겨서 요쪽 보고 빵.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실망이다.
아니, 이렇게.
머리는 요리 두고 계속 요리 두고 넘기고 요리 보고 요리 보고 머리 요리 두고 빵. 비스무리했다. 최소한 이렇게 차이다. 옆으로 밑으로 차봐. 시작. 밑으로. 발을 똑같이 빼야지. 빼고 밑으로 잡아. 밑으로 들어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차는데 그렇게 될 수가 있나? 여기 발등이 맞게. 무릎 높이 들어야지. 시작.
이제야 쓴다.
요렇게. 실패.
이제야 쓴다.
한 개 가지고 연습해. 실패한 사람은 똑같은 거 10번 연습하고 뒤로 가.
3번.
여기 서가지고 오른발. 하나 넘기고. 몸은 돌아가지 마. 몸이 왜 돌아가는데? 넘기고. 몸 돌아가지 말라니까. 이거 몸은 그대로 옆에 두고. 아, 넘겨봐. 넘기고 허리 틀고. 앞에 봐, 이거 앞에 봐, 이거. 어이.
어이.
이거 넘어와서 때리라 했잖아. 둘. 다시 넘겨봐. 두 번 한다. 어이.
어이.
잘 봐. 이걸 굳이 뒤에까지 안 해도 돼. 요까지만 오면 되는데 왜 그까지 보는데? 사람 여기 있잖아. 아니, 자, 채민아 잘 봐. 너무 많이 돌리고 요까지 돌린 게 아니고 요까지만 돌려서 여기 차는 거야. 요까지만. 발이 여기까지만 다시 한번 보여줄게. 발이 요까지 넘겨봐. 여기까지. 여기 밟아. 여기. 야, 앞에 보고 왜 뒤로 바로 보는데? 여기 밟아가 여기서 빵 차는 거야. 어이. 바로 차. 그 차면 보고. 넘겨서 어이.
어이.
네네. 방금 이게 90% 된 거야. 채민 다시 갈게. 발이 요까지만 와. 요까지만. 요까지 보고. 앞에 보고 한 번만 잡아. 뻥. 접지 말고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잡아. 둘. 빵. 일부러 접어버렸잖아. 사람들이 하는 거 잘 봐. 자, 여기서 넘겼잖아. 여기까지 갔잖아. 그냥 무릎 올리잖아. 땅 차는 거야. 의자 한 개 더 갈고 연습해. 이도 의자 한 개 더 들고 와. 의자 뽑아가. 옆으로 서봐. 안 된 사람은 자, 하나 넘겨보고. 요 앞에 보고 뒤로 보지 말고 넘기고.
배추 싸대기.
넘기고 옆에도 옆에 바로 여기도 여기 옆에도 바로 여기도 여기 두고 밑에 보고 빵.
조금 빠졌다.
어이, 여기서 바로.
어이.
오, 아주 좋았어. 둘. 시선 여기 봐 계속. 옆에 돌아있잖아. 발이 뒤에 가지 말고. 옆에 돌아 차기 쉽잖아 솔직히. 거기서 빵 둘. 못 봐버렸지. 연습해야 되겠지 니도. 아, 빨리 가서. 연습 잘 된 친구만 돌려차기 해줄 거야. 어찌 소라도로. 연습 설명할 때 놀고 있었던 거야. 요리해가지고 발 넘겨봐, 넘겨봐. 여기 돼, 여기.
야, 채민아, 나 10번
처음에 설명, 야, 너희들은 놀 자격 없다.
네.
설명할 때 놀았어요. 잘 봐. 처음에 발이 어디 가는가? 발이 그냥 요 옆에 있어, 요 옆에. 뒤로 간 게 아니라 여기 있어. 보이지? 요렇게 앉아, 요렇게. 요렇게 앉아봐, 요렇게. 너희들 요렇게 앉아봐. 요렇게 앉아, 요렇게. 빵 차는 거야.
안고 거기서 차는 거야. 빵.
이렇게 하는 거야.
빵. 머리 돌릴 필요 없고 빵. 여기 넘어와야지. 다리 넘겨봐. 이 상태에서 다리 넘기고 이 상태 앉아야지. 쭈그려 앉아야지. 또 잡아. 빵. 뒤로 접지 말고. 왜 뒤로 접는데? 다시 넘기고. 여기서 바로 들어서 오면서 여기서 빵 차고 간 거야. 의자 가서 연습해. 학교 갈 때까지 연습이야. 발 바꿔서 해야 된다. 넘겨봐. 하나. 옆에 여기 있고 거기서 바로 빵. 아이.
안 되는데 재민아?
뒤로 접지 말고 발 뒤로 해봐. 넘겨봐. 여기서 그냥 왼발 접어봐. 들어서 그냥 여기서 빵 차는 거야. 해봐. 시작. 여기 보고.
잠깐만.
거의 합격했다. 의자 들고 와. 연습해.
책상은 다시 넣어요.
어? 다 차기는 왜? 다음 발도 연습해야지. 불합격한 사람이 야, 다 차. 거기서 오른발로 지금 오른발 왼발 연습하고 있잖아. 왼발 연습하고 시작한다.
몇 번 연습해요?
오른발 10번 왼발 연습하고 의자에 앉아있어. 하나 해봐. 오, 딱 앉았어. 왼발 이쪽으로 빡. 이야, 거의 합격. 둘.
와우.
더 세게 차버려. 셋. 발가락으로 차지 말고. 내 두 바퀴 합격인데.
나를 때리기.
다섯. 오늘 중에 최고 합격 80%까지 합격했다.
와, 우와.
진짜, 그래도 연습해. 자율 연습. 저 친구는 합격 점수가 더 많기 때문에 자율 연습. 하나, 잘 봤지? 발 뒤로 넘겨봐. 어디 넘겨야 돼? 빵, 차.
어디?
뒤로 하지 말고 잘 봐. 잘 넘겨봐. 넘겨서 그냥 왼발 힘주고 그냥 들어서 와서 옆으로 틀어야지.
아니 너 원래 멘트가 있었잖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틀어.
준혁이도 그래도 니가 멘트가 없었잖니.
그래서 빵 했어요. 해봐. 시작. 아이!
아니야.
이런 불합격. 학생 연습해.
지민아 안 할래.
아이고. 오늘 기대줘. 자, 넘겨보고. 왼발가 연습했나? 여기 서라 했잖아, 이게. 사부님 저러노. 여러분도 같이 해봐. 사부님 할 때 다 같이 연습한다. 잘 보세요. 넘겨서 이렇게 됐다고. 공부 좀 됐지? 이발 튼 상태에서 아이! 하는 거야.
어이.
자, 넘겨봐. 옆으로 서서. 넘기고 주자. 예. 예. 빵.
오른발 10개, 왼발 10개.
접지 말고 잘 봐. 잘 넘겨.
오른발 100개.
넘기면 온 그대로 펴서 와가지고.
너 왜요?
회전할 때 뭐 회전했노?
어디야?
딱. 발이 상체가, 어깨 상체가, 어깨 돌려놓고 빵 차봐. 시작. 자, 발이 상체가, 어깨 상체가, 어깨 돌려놓고 차는 거야. 빵. 되지? 와, 이게 90점짜리다. 자, 연 잘 봐. 발이 상체가, 어깨 상체가.
어깨.
어깨 돌려놓고 시선 보고 여기 보고 빵 차. 빵. 딱 된 거야. 이게 90점짜리야. 이제 연습해. 장기 들어가. 채민부터 와. 자, 한 명씩 다시 보여준다. 보자, 들어와.
자, 완전 교정 들어갑니다. 왼발 해야지. 빨리 와. 들고 와야지, 자. 이쪽 서야지. 아주 힘들어. 여기 딱 서. 자, 오른발 했으니까 왼발은 당연할 수 있게 넘겨봐. 넘겨 주저앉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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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그 상태고. 자, 어느 게 상체라도 머리를 보고 있잖아. 어깨 돌려놓고 빵 찬다, 빵. 어깨 자, 잘 봐. 보이지 마. 다시 보여줄게. 니는 이제 돌리는데 다 좋아. 다 좋은데 어깨 돌려놓고 그대로 유지하고 어깨 앞으로 가면서 빵 쳐보라고. 오케이, 다시 해봐. 넘기고 어깨를 앞으로 여기 보내놓고 그래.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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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이. 이거 보고 차이지, 보고 차이, 보고 차이. 다시 한번 시작. 어이. 보고 차이. 무릎 무조건 차야지. 요렇게 해서 차야 돼. 시작. 빵. 여기 보고. 될 뻔했다. 하고. 다음. 10번씩 연습하고 쉬고 계세요. 힘드니까. 시작. 넘기고 어깨 돌려놓고 머리 돌리고 머리 계속 빵. 어이. 머리만 봐서 100점이었다. 둘. 좀 봐야지. 어이. 99점. 셋. 어이.
다르잖아, 문제가.
밑에만 제대로 맞추면 100점인데 한 번 더 기회 준다. 어이, 여기 보고 때려봐. 차. 어이.
내
왜 접어? 그냥 차라고. 한 번 더 마지막. 어이.
친구도 되고
아슬아슬하게 75점. 니는 알아서 차면 돼. 다음 와. 75점 이상은 굳이 10개 안 차도 된다. 하나 넘겨봐. 그 단계에서 머리 이리 봐야지. 머리 다음에 어깨가 상체지. 앞으로 오면서 차. 어이. 뛰기 왜 뛰노? 자, 어깨도 앞으로 가야지. 자, 발 넘겨봐. 옮겨오고 주먹으로 때려봐. 왼 주먹으로 때려봐. 때리고 주먹 때리고 발 때려봐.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보고 있어야지. 셋. 아이. 오! 방금 89점짜리 나왔다. 한 번 더. 89점 넘겼으니까 아이 보고 기분 좋지 타겠다. 여기 위에 찬다. 아이. 좋을 뻔했다. 75점. 너도. 동면서 다음 오세요.
나 이거 합격 아니야?
다음 오세요. 해봐. 넘겨보고. 주저앉고 어깨 돌리고 어이. 잡아. 왼발 차봐. 어이.
아니야, 그거 아니야.
오! 98점짜리 나왔다. 둘. 시선만 유지하면 빠이. 바로 셋. 자, 니는 이거 차본다. 널 믿고 한다. 너무 잘 차네. 사부님 머리 위에 차봐.
어떻게?
똑같이 하면 돼. 넘겼다가.
야, 헤드샷.
어이, 세게 잡아. 어이, 세게 잡아.
머리 찰 뻔했다.
어이.
밀어.
어이, 잘했어. 맞추기만 했으니까. 너는 오늘 칭찬 포인트 하나 했고, 지금 한 사람이 제일 잘 쳤어.
와.
의자 들고 와. 다음 들어와.
나도 줘.
다음 보세요. 발차기 아주 잘 찬 사람은 사번 머리에 찬, 사번님 머리에 있는 미트차기 기회를 주겠습니다. 여러분 연습해도 아무 소리 안 한다. 둘이 한 개 미트 들고 와서 연습해도 아무 소리 안 할게. 잡은다. 여기서 왼발 넘겨봐. 딱 주저하면 옆에 해야지. 옆에. 아이, 어깨 돌리면서.
어이.
어우, 만세 좋았어. 만세 타고 짠. 니한테 의자가 너무 높구나.
아야.
그냥 잡아. 그 상태에서. 어이,
어이.
손 들지 말고. 안 높잖아. 의자 없잖아. 의자 없잖아. 의자 없으니까 손으로 때리고, 여기서 이쪽 어깨 돌리고, 발 옆에 뒤에 있어.
왜 그냥 접어? 아니 그냥 이렇게 접으라고. 아니 뭔 소리야.
뒤에 있고.
왜 이렇게 접어?
아이, 차 여기 보고 차.
뭐 하세요? 어이.
자, 아주 잘했어. 시선만 보면 된다. 다시 보고. 아이, 어이, 방금처럼 잡아. 아유, 잘했어.
아이.
서 머리에 차기다.
표정 봐. 아니야.
합격이야, 불합격이냐?
저쪽으로 가야 돼.
왼발. 어이, 불합격. 어쩔 수 없다. 의자 들어봐.
아이.
평가는 냉정하다. 다음 오세요.
아!
그리고 둘이 상난다. 빨리 와.
뭐야?
오늘의 최고 기대주 넘기고
어!
돌리면서. 아이,
내 머리 펼치고요.
오, 좋아. 바로 내 머리 위로 간다. 너무 잘했다.
야.
둘,
좋아, 이자지. 우와!
옆으로 해야지. 똑같이 해야지.
아!
셋,
다시 홈런 쳐. 아, 나 발가락으로 했어. 홈런 쳐.
제대로 못 잤잖아. 옆에서 들어야지. 넷,
그래, 내가 홈런 쳐줄게. 널 위해서.
다섯,
자, 나는 믿어.
어이, 마지막. 야, 너도 칭찬 포인트 하나.
이렇게 머리 찬다.
다음 오시오.
아! 진짜로.
머리 위에 하지 마, 안 돼. 머리 위에 하지 마.
머리 위에 하지 마.
너희들이 하는 거 아니야. 너희 밑에만 잡아줘야 돼. 머리 위에 하는 거는 사부님처럼 미터 대신에 맞아도 견딜 수 있는 사람만 대주는 거야. 발 넘기고 옆에서 왼발 옆에서. 그거 반드시, 그거 반드시.
아니 왜?
넘기고 하나. 아니, 요렇게 있어. 요렇게.
왜?
하나 넘기고 넘기고 앉아서 옆에 앉아서 발 옆에 앉아서.
야,
어이,
아니.
잘했어. 둘. 한 번 왼발 더 다시 해야지. 둘, 왼발 넘기고 여기 보고 어깨 돌리고 왼쪽 어깨 돌.
오, 이방이야.
여기 보고. 어이,
둘.
셋.
야, 이거 오, 영점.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아니 너 가까이 와.
눈 여기 봐야지. 어이, 아쉽다. 넷.
할 사람이 없어. 야, 나 태진아 해. 싫어.
자, 저기 봐줘. 같은 애.
오, 야.
다음 오세요. 아래 친구들 와.
아니, 내 의자. 내 의자.
좋아.
아이.
자, 이제 마지막 평가 볼 거야, 이제.
이제 너 먼저.
옆으로 서봐. 하나.
마지막.
어이.
이거 형해.
좋아, 바로 들어가자.
아니야?
화면 가리지 마. 둘. 세게 차버려. 무릎을 접어서 셋. 넷. 더 세게 차. 다섯. 손이 먼저 와봐. 발 차고 손 주먹으로 때려봐. 발도 차고 주먹으로 때려. 시작. 오, 잘했어. 전체 집합. 의자 머리치.
얘들아 나한테 줘.
자, 빨리 자기 거 자기가 갖다 놔. 빨리 갖다 놔. 잘했어.
내가 어디?
당연한 걸 갖다 칭찬받기 들을 수는 없다. 지난했습니까? 앉아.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돌려차기 연습했던 이유는 돌려차기 달라는 거다.
이게 참.
전부 앉으세요.
네.
집중의 박수를.
짝.
붙여줘. 밑에도 주시고요. 앉아.
승주, 저 뒤로 가 있어.
자, 오늘이 태권도 겨루기에 제대로 쓰이는 돌려차기 연습했는데 여러분들이 돌려차기까지 갈 수 있는 친구는 아직 없다.
여기잖아.
기범아, 저쪽으로 가라.
왜냐하면 그 부분이 너무 어려운데.
네.
자, 지금 몇 분 남았습니까, 관장님?
승훈이, 저쪽으로 가라. 5분 남았습니다.
5분 남았는데 한 명씩 자기가 찬발이 있지. 전부 일어서봐, 일어서. 뒤로 3보가.
하나, 둘, 셋.
자, 발차기 준비하면 잘 보세요. 돌려차기 할 때, 자, 포인트는 뭐라더노? 돌아와야지.
상태가 돌아.
제일 먼저 돌아간 게 뭐고? 머리가 돌아왔잖아. 그 다음 어깨가 앞으로 가고.
어깨.
자, 회전하는데 뭐가 회전해야 되노?
아, 머리.
잘 보세요. 자, 왼손을 오른손을 뻗어봐. 오른손 뻗어보세요. 근데 왼손을 뒤로 당겨봐. 왼손을 뒤로 당겨 뻗어봐. 훨씬 쉽지.
네.
그러니까 오른발을 찰 때 왼발을 뒤로 빼면서 이렇게 차는 거야. 아이!
어이.
너무 잡은다. 둘. 아이! 야, 몸이 안 돌아가는데 차면 안 되지. 자, 다리가 상체가, 엉덩이가 상체가.
엉덩이요.
엉덩이 돌기 전에 차면 안 돼요. 사부님 잘 봐. 엉덩이 돈 다음에 차더라. 빵! 아이!
어이.
엉덩이 돌기 전에 찼다. 엉덩이가 완전히 저까지 돈 다음에 이렇게 차는 거야. 아이!
어이.
자, 뒤로 3보가 한 명씩 다섯 명 차본다. 보고. 한 줄로 서, 한 줄로 서.
일수.
앉아. 뒤에 사람 앉고. 뒤로 일보가 다섯 명 차면 거리 들어갑니까, 관장님? 화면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발차기 준비. 다섯 명 잔다. 오른발 하나. 엉덩이 골반 돌려서. 아이.
어이.
봐야지, 이쪽에. 눈은 돌아가면 안 돼. 둘. 골반 돌렸어. 셋.
셋.
다 돈 다음에 찬다. 넷. 다섯. 어이. 돌아가세요. 자, 뭐 하세요? 거기서 발차기 준비. 거기서 말한다. 뒤로 가. 하나. 머리 돌아가면 안 돼. 하나. 엉덩이 다 돈 다음에. 엉덩이 돈 다음에 차야지. 둘.
내 손을 차는데 셋. 보고, 어이. 이번에 세 번째 잘 찼다. 넷. 더 높이 차봐. 다섯.
이 형이 밀어갖고 발가락에
야, 이름 까먹었다. 지한이는 높이 차봐.
이 형이 밀어갖고
자, 집중해 박수를. 지한이 억수로 잘 찰 거야. 하나, 보고.
어이.
둘, 더 돌려야지. 골반을 돌린 다음에 셋, 마지막에 차는 거야.
어이.
넷.
어이.
야, 관중에 약하구나. 다음, 박수. 하나. 골반이 완전히 돈다, 엉덩이가 완전히 돈 다음에 보고 차. 둘. 눈은 여기 봐야지. 보고 차라 했는데 여기 보고 차야지. 눈만 해서 이번 엄청 잘 찼어. 손은 그대로 두고 셋. 손 쓰란 말 안 했잖아. 셋. 보고. 뛰지 말고 넷. 돈 다음에 엉덩이 돌린 다음에 여기 봐. 거기 바로 보는데. 오, 잘했어. 다섯. 네 번째 아주 잘했어. 다음 나오시오. 넌 네 번째 때문에 칭찬 포인트 하나 받았다. 잊지 말고.
줄게.
자, 오늘 포인트는 뭐라더노?
줄게.
엉덩이가 완전히 돈 다음에 앞으로 간다 차는 거야. 하나.
술 모아서 줄게.
엉덩이가 앞으로 안 왔잖아. 둘. 두 번째 좋아. 셋. 넷. 오, 감 잡았다. 다섯. 자, 지난주부터 히트 치는데요. 칭찬 포인트 3점 확보. 야, 한 개당 1점씩이야, 합격이.
여기서 왜?
엉덩이 앞으로 해야 돼. 하나.
나도 같이 해.
엉덩이 앞으로 안 했잖아. 둘. 엉덩이 앞으로 온 다음에. 1점 확보. 둘. 오른발 안 된다. 손 들지 말고. 셋. 넷. 다섯. 칭찬 포인트 3점 확보. 앞에 거는 다 까먹는 거다. 앞에 딴 거는 칭찬 포인트 다 없는 거야. 이게 중요한 거야. 아까는 가짜 칭찬 포인트 했거든. 도정이다. 진짜 백이다. 하나, 엉덩이 돌린 다음에. 이러면 안 돼. 엉덩이가 안 돌았잖아. 둘. 엉덩이가 다 돈 다음에 두 번 다 불합격이야. 엉덩이가 완전히 돈 다음에 차는 거야. 셋. 아직 덜 돌았어. 미리 찼단 말이야. 눕지 말고. 넷. 어이, 시선만 좋으면 돼. 둘 보고. 다섯. 한 번만 더 해봐. 왼발은 되는데 지금 안 보고 있잖아. 이거 봐, 이거. 다섯. 아쉽다. 다음. 아직 안 찬 친구. 오늘 기대줘.
저요.
투. 오른발 차기. 하나. 엉덩이 돌린다.
아.
엉덩이 완전히 돈 다음에 차라 했잖아. 둘. 엉덩이 발등 앞에. 이번에 잘 왔는데. 셋. 셋. 오른발 차야지. 셋. 오른발. 여기 보고. 차 오른발. 그 왼발이야. 넷. 다 잘했는데. 발이 미리 나왔잖아. 엉덩이 돈 다음에. 넷. 다섯. 마지막에 아주 잘 찼는데 시선만 했으면 칭찬포인트 땄다. 나와봐.
같이 해.
하나, 엉덩이 완전히 돈다. 엉덩이가 여기 다 돈다면서 차는 거야. 둘, 왼발.
아니 얘기하기 싫어.
엉덩이 돌기 전에 차버렸잖아. 셋.
같이 해.
돌긴 돌아서 안 보고 찼다. 넷.
친구.
다섯. 1점 마지막에 성공했습니다. 자, 아직 안 찬 친구 있나? 없지? 집합! 친구 한번 해볼래?
여기!
모여, 모여, 모여.
여기가 대절이야.
자, 오늘 칭찬 포인트 다 해봐. 자기 한 거 오늘은 더해가지고 전부 다 열심히 했기 때문에 평균으로 줄 거야. 앉아.
앉아.
9명이 다 열심히 했어. 그리고 오늘 다친 친구도 열심히 했어.
맞아요.
왜냐하면 열심히 하다 다친 거기 때문에 총 몇 점이가 몇 점 받았노? 1점 다 돼봐. 2점 몇 점? 앞에 거 받은 거 다 하면 돼.
안 봤어요.
한 개도 못 받았어. 내가 1점 준 거 같은데 이 몇 점 받았노?
2점이요.
자, 현재 4점 몇 점?
3점.
왜 빨리 7점 몇 점? 2점 받았다. 9점 4점 9 더하기 4 13 몇 점?
5점 받았어요.
안 받았구나. 몇 점? 기억이 안 나. 3점.
야, 1점이잖아 방금. 맨 마지막에 한 번.
14 더하기 3은 몇이고?
나 0점.
17. 저 친구도 1점 받은 건데.
나는 0점인데.
18 나누기 아까 받았다.
안 받았는데. 9.
요거 무릎 기억 안 나나? 붙이고 된 거 기억 안 나나?
저 다 2점씩 받으면 되겠네. 저 까먹었어.
아니, 앉아. 그러니까 오늘 친구들이 전체 18점을 얻었습니다.
2점.
그래서 2점씩 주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단체전이었다. 예상이었지? 불만 있나?
아니요.
친구도 와. 끝날 때는 와야지. 다치더라도. 미소. 다음에 공간을 넓게 주자. 오늘 사모님이 실수한 거야. 미소 미안해. 그리고 주변에 동생들이 있으면 놀 때 조심해. 알겠지?
네.
남을 배려하는 게 사모님이 잘못했습니다. 쏘리. 용서해 주십시오. 알겠죠? 내가 잘못했다. 자, 일어서.
하나, 둘, 셋, 넷, 너.
태권도 인사하고 마쳐야 되니까 차렷. 자, 오늘은 보자. 제일 마음고생한 친구가 인사하겠습니다.
미소.
최민아 제일 고생했어. 왜냐하면 나름 잘하고 싶었는데 잘 안 돼가지고 열심히 하는 모습 봐서 아까 처음에 발차기 했는데 자기가 자 주목 최민이가 검도는 다 잘하잖아, 그지?
네. 주목.
못하는 것도 있다. 그때는 뭐다 도움을 받는 거야. 다 잘할 수는 없다, 사람이. 알겠지? 오늘 하는데 혼자 엄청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열심히 하더라고 보는데. 그래서 사부님 밑에도 잡아주고 하는데 다음번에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면 엉덩이가 앞으로 가서 차는 거였어. 알겠지? 오늘 고생 많이 했어. 인사는 제일 못 참가하겠습니다. 해봐.
사범님께 경례하면 돼. 사범.
아버님께 경례.
나머지 앉아서는 관장님한테 지시 받으세요.
아.
예, 검은색.